완전 다른 차 타는 것 같아. 오, 방지턱도 방금 넘었는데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아니네. 자, 방지턱 간다! 속도를 별로 줄이지 않고, 오, 속도를 제가 별로 줄이지 않고 아주 그냥 둔감하게 방지턱을 넘었는데 요 정도면 생각보다 부드러운데요? 실내를 좀 보여드렸을 때는 이 실내가 베이지 또 블랙의 이런 투톤 컬러였는데 지금은 완전 이렇게 블랙 색상에다가 살짝 대시보드에 포인트만 들어가는 정도의 차량이다 보니까 실내에서 눈에 띄는 하이라이트가 사실 많진 않아요. 전체적인 조형미들이 많이 바뀐 데다가 <laughs> 디스플레이가 너무 편해졌는데요? 운전할 때 이게 너무 편합니다, 지금. 자, 이렇게 완전 최신 차량에 이 사양을 달고 정말 가장 신형의 모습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이 신형 쏘나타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너무나 기뻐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정말 그랜저를 넘보는 어떤 디테일 같은, 앉았을 때 시트가 꽤 안락한 편입니다. 약간 탄성도 있고 경도도 있지만 기대식이 편안하고요. 제가 지금 약간 이렇게 winding을 하는 곳을 구간을 지나고 있는데 이 핸들링 감각이 생각보다 제 기대보다 좀 더 쫀쫀하게 되네요. 1.6 터보 모델에서 시승차이기 때문에 가장 최상위 옵션들을 달고 있을 텐데요. RMDPS 식으로 조향 감각이 좀 더 고급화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 운전대 감각이 괜찮은데? 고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삐걱삐걱 거리거나 막 이상한 소리가 들리거나 그러지 않고 좀 안정감 있고 꽤 단단하게 움직여주는 부분들이 인상적입니다. 다만 딱 처음에 시승을 시작하시면서 아마 느끼실 텐데 이 핸들이 되게 얇아요. 이 위쪽 아래 특히 이 림이 여성의 손으로 잡았을 때도 한 손이 다 들어가고도 손가락 마디 하나가 남는 정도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얇기 때문에 조향하시는 감각 자체가 스포티한 느낌은 좀 덜 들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스포티한 차들이 림도 두텁고 차를 조향할 때 이 쫀쫀하고 묵직하게 움직이는 맛이 느껴진다면 이 차량은 구형에 대비해서 약간은 더 대중성을 모티브로 해서 튜닝이 이루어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저는 많이 드네요. 그러나 여러분, 이 차량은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간 차량은 아닙니다. 우리가 쏘나타와 그랜저의 체급도 당연히 있지만 이 왕형님의 이 쏘나타가 중간 형님으로서 개길 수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실질적인 승차감 자체에서 넘볼 수 없는 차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 서스펜션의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딱 타셨을 때 느껴지는 주행감, 이 승차감이 노면의 어떤 요철 구간들, 이런 달칵거리는 순간들을 차량이 알아서 좀 묻어나게 잘 넘겨주는 타입은 아니라고 느껴집니다. 내가 지금 어떤 노면을 달리고 있는지 사실 잘 느껴지는 축에 가깝거든요. 지금처럼 이렇게 요철 구간 지날 때 차에서 흔들림과 진동이 꽤 다 몸으로 느껴지는 편입니다. 자, 요런 부분들이죠. 그래서 만약에 정말 승차감, 주행감 측면에서 아주 이렇게 보드랍고 아주 정숙하고 안락한 차를 생각하신다라고 하기에는 이 차량이 알맞은 차는 좀 아닐 거란 생각이 들어요. 다만 대중적인 영역에 있어서 구형보다 이 전반적인 질적으로 퀄리티가 약간 더 세밀하게 좋아졌다라는 생각은 계속 느껴집니다. 근데 어쩔 수 없는 1.6 터보잖아요. 그래서 사실 냉정하게 따지고 보면 아반떼인 거야. 그래서 사실 처음에 딱 차를 타면서 초반에 느꼈던 느낌이 약간 커진 아반떼인데 이런 느낌이 살짝 있어요. 주행감이 비슷합니다. 그런데 조금 더 묵직한 부분, 그리고 고속을 달릴 때 이 차량이 속도를 유지시켜주는 이 능력, 이런 부분들에서 좀 더 일관성이 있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그래도 쏘나타니까 좀 더 낫네 라고 느끼실 법한 부분들은 보여지긴 합니다. 오! 속도를 많이 내보고 있는데 그래도 얼추 속도가 올라오네요. 가속 범위 안에 잘 들어왔습니다. 완전히 파워풀하게 빠르게 가파르게 도달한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시속 100km/h 제한이 있는 속도에서 거의 딱 맞추고 지금 이동을 하고 있거든요. 요런 상태에서 보시면 괜찮네요. 요 정도 안에서는 계속 담력을 유지시켜 주면서 아주 힘이 부족하다고 느끼시진 않을 겁니다. 확실히 터보여서 그런지 폭발력이 좀 더 나오는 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형에서 느꼈던 1.6 터보보다 개인적으로 약간 더 속도가 덜 답답하게 뻗어져 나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게 정말 차량이 신형으로 바뀌어가지고 이게 심리적으로 그런 느낌을 받는 건지 모르겠지만 저는 구형 대비해서 훨씬 더 느껴지는 이 감각은 훌륭한데요. 자, 이번 신형 쏘나타는 좀 이렇게 첨단 기술에 많이 신경을 써서 나온 차량이죠. 일단 OTA 무선으로 업데이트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페이스리프트 치고는 요 정도면 꽤 공격적으로 최신 차량의 면모를 갖춰서 나왔다라고 좀 보여지는 부분이 있어요. 다만 이게 OTA가 됐다고 해서 지금 당장 우리가 바로바로 느껴지는 게 있다기보다는 앞으로 이 차를 오래 타시면서 이 차량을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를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이 타시면서 더 그 장점들을 느끼실 부분이지, 처음에 차를 이렇게 시승해 보셨을 때 확 느끼실 만한 장점으로 여겨지지는 않을 거예요. 자, 저는 이 차량의 스티어링을 왼쪽에 보시면 이 차량의 크루즈 컨트롤을 조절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조정해서 한번 자유롭게 두 손 두 발 자유롭게 움직여 볼게요. 속도를 시속 100km/h 구간이기 때문에 100km/h로 딱 맞춰 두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신 상태에서 핸들도 지금 잡아줄 수 있도록 요렇게 차선 중앙을 유지해주게 하는, 또 차선 이탈을 방지하는 모드까지 모두 켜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두 손 두 발 자유롭게 조심하시고요. <laughs> 그런데 방금 전에 제가 손을 놓고 주행을 해도 이 차선을 딱 중앙을 중앙 유지해주면서 이 중앙으로 달려주는 부분들이 만족스럽습니다. 자, 조금 더 속도 내볼게요. 어우, 많이 힘들구나. 지금 5000 RPM을 거의 <laughs> 넘겨서 찍고 있는데요. 속도감이 아무래도 빠르게 팍팍 치고 오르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속도 범위까지는 꽤 민첩하게 다다르는 편입니다. 그리고 시속 100km/h 정도대에 이 일상 영역의 RPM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1000 후반에서 2000 초반 사이에서 시속 100km/h의 그 이상 이하를 살짝씩 계속 유지시켜 주거든요. 요런 부분들이 기본적인 터보의 힘, 이 동력 자체가 어느 정도 여유 힘을 많이 가지고 차를 가동하고 있다는 생각을 좀 느끼게 합니다. 요렇게 되면 저는 2.5 터보가 매우 기대가 되는데요. 2.5 터보를 탔을 때 거의 이 최고 출력이 100마력 이상 늘어나거든요. 얼마나 시원하게 달려준다라는 건지 그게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 이제 점점 내연기관이 줄어드는 시점에서 쏘나타에서 가장 유니크한 powertrain은 2.5 터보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특히 N라인을 달고 나오기 때문에 완전히 외장까지 N라인 딱 달고서는 2.5 터보를 탔을 때 어떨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제가 그거는 또 조만간 시승을 통해서 1.6 터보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좀 비교해서 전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여러분 제가 2열에 탄 승객들이 과연 탔을 때 이 쏘나타를 어떻게 느낄 것인가, 요거를 표현해드리기 위해서 또 깜짝 게스트를 모셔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쏘나타와 조금 특별한 인연이 있다고 들었어요.
네, 엄마 차가 쏘나타 하셔가지고 운전도 하고 타고 다니기도 많이 했었던 차예요.
보통은 자기가 쏘나타를 운전했던 사람을 이렇게 초빙하잖아요. 근데 저는 좀 특이하게 <laughs> 엄마 차가 쏘나타여서 2열 쏘나타에 많이 앉아봤던 분을 제가 모신 거예요. 옛날에 엄마 차는 LF였죠?
네. 지금도.
지금도 LF시다. 자, LF 쏘나타 때랑 지금 쏘나타 굉장히 많이 바뀌었잖아요. 바뀐 거 보면 어떤 생각 드세요?
지금 타고 다니는 차가 아반떼인데 아반떼랑 조금 더 비슷한 느낌을 받았어요.
네.
구형 아반떼인데 느낌이랑 크기가 비슷한. 쏘나타라고 말을 안 했으면은 아반떼라고 느꼈을 것 같은데 승차감은 뒤 좌석의 공간, 발 놓는 공간 자체도 쏘나타라고는 좀 느껴지지 않는?
그래요? <laughs> 이거 충격 고백인데?
<laughs> 승차감은 아반떼보다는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 이게 실내가 2열에 앉은 승객에게 그렇게 여유롭게 느껴지지는 않는 것 같다는 생각도 살짝 드네요.
근데 LF 쏘나타랑 비교 아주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 것 같아요.
아하. 아반떼보다 승차감은 훨씬 좋지만 정말 LF 쏘나타 시절에 비했을 때 승차감 측면에서 아주 기가 막히는 차이가 있는 건 아니다. 제가 느낀 바와 약간 비슷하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구형 쏘나타 대비해서 약간 더 탄탄함 속에서 부드러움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타면 탈수록 괜찮네 라고 느끼면서 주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첫인상에서 사실 저는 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이 정도면 빤빤하네 이런 생각 갖게 되거든요. 물론 1.6 터보가 장점이 되게 많아요. 사실 얘가 생각보다 연비도 괜찮거든요. 지금도 보시면 계기판에 제가 엄청 가속했다 멈췄다 막 난리부르스를 떨었는데도 리터당 12km가 넘었습니다. 요게 실제로 1.6 터보는 18인치, 19인치 타이어 끼셨을 때 연비 부분이 이 2.0 가솔린에 대비해서도 낮거든요. 이 차량이 공차 중량은 더 무거워요. 이 엔진의 무게 자체감도 있기 때문에 더 무거워진 공차 중량에도 불구하고 요렇게 연비 부분에 있어서 약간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거는 사실 굉장히 실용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좀 들고요. 이 K5도 10% 또 풀 체인지가 남아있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신형 쏘나타가 빛을 발할 시간이 많지 않아요. 이 K5 풀 체인지 전까지 신형 쏘나타가 어떤 여러분들의 평가를 냉정하게 받게 될지가 좀 주목되는 시점이 아닌가 싶네요. 저는 바로 이 쏘나타 2.5 터보 차량과 함께 또 찾아올 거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함께 해주시고 따끈따끈한 신차 소식들 차봤서영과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바이!